아우디 A6고요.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 뭐 블랙 에디션은 아니지만은 뭐 블랙 에디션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크롬 부분을 뭐 wrapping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레터링을 바꾸시든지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S라인이 적용이 됐고 이제 25년식 모델로 바뀌면서 휠도 좀 심플하게 변경이 됐고요. 그래서 더 세련된 느낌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이기 때문에 더 스포티함이 돋보이고 우드 마감도 변경이 됐고, 저는 개인적으로 5 시리즈보다 A6 승차감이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조금 더 시트 포지션도 낮고 좀 더 뭐랄까 컴팩트한 느낌이 더 들기 때문에 오히려 5 시리즈보다 A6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Adaptive cruise, 뭐 전방 안개등, 후방 안개등 들어가 있고 이 센터 콘솔 우드 마감이 변경이 됐고요. 여기도 그렇고 idle stop and go 그리고 paddle shift head-up display 들어가 있고 이중 접합 유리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송풍구, B pillar 송풍구 들어가 있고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이런 테일 램프 이런 크롬 부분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돋보이고 이 범파단에 이런 크롬 부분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전륜구동 모델이라서 이렇게 연비가 11km 나옵니다. 연비도 괜찮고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 좀 할인 좀 되고 있으니까요. 구매하실 분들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건 아니니까요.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A6 45 TFSI 전륜구동 모델. 뭐 아우디가 4륜이 좋긴 하지만 굳이 뭐 4륜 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전륜만 해도 충분합니다.